몽골이 한국화되는 이유는 뭘까요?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를 벗어난 지역은 대부분 유목 라이프를 지속하고 있죠. 몽골은 바다가 없는 내륙 국가이기 때문에 수입이든 수출이든 옆 나라가 길을 안 내어주면 꽉 막혀버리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중국은 자기네들이 허락 안 해주면 몽골이 풍족한 광물 자원을 전 세계로 수출 못한다는 점을 노려서 본인들만 값비싼 몽골 자원을 거저먹고 있죠. 이런 불공정한 상황에서 몽골인들이 웰컴하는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. 300만 몽골인 중 30만이 한국에 체류한 경험이 있고 요즘 몽골 수도는 한국인지 헷갈릴 정도로 롯데리아나 CU 편의점도 길가다 하나씩 있는데요. 몽골인들이 자국에서 엘리트 코스로 졸업하고 대기업을 가도 첫 월급이 50만원, 의사 페이도 100만원인데 한국에선 한 달에 200만원이나 받죠. 플러스 한국 의료 시스템과 편의시설 신세계를 맛본 몽골인들이 현지로 돌아와서 정부의 한국 벤치마킹을 요구하기 시작해 한국화가 현재 진행형입니다.